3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이다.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일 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라. 그러니까 실근이 오직 하나다라는 얘기네. 자, 그러면 우선 첫 번째, 어쨌든 3차 방정식이나 4차 방정식에서 근의 개수에 관한 문제는 반드시 뭐 될 수밖에 없다. 인수분해 될 수밖에 없다. 자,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고차식의 도립제법을 이용해서 우리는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니까, 그러려면 항상 상수항의 약수들을 넣을 건데, 여기 잘 보면은 문자들 잘 봐. 여기 마이너스 2kx 있지. 여기는 2k 있고, 그쵸? x에 뭐 집어넣으면 0 될까? 1. 그게 힌트다 라는 거야. 1, 3, 마이너스 2k, 마이너스 4, 2k. 그래서 아까 넣었던 1을 집어넣으면 1, 1, 1, 4, 4, 마이너스 2k, 마이너스 2k, 0의 형태. 자, x 마이너스 1 맞나요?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k는 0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x는 1이라고 하는 무슨 근? 실근을 갖거나 또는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k는 0이라고 하는 이 2차 방정식 어떤 근을 갖겠지, 그치? 자, 문제에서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만 있어야 된대. 실근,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다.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무슨 근 가져야 된다? 허근 갖는다 라는 뜻이겠지, 그치? 실근이 오직 한 개가 되려면 얘가 허근을 갖거나, 맞아요? 혹은 이게 그래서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다 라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? 실근이 오직 한 개다. 한국말 잘 봐야 돼. 실근이 오직 한 개다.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다? 얘가 실근 하나를 가지니까 얘가 허근 갖는다 라고 했어, 선생님이. 근데 문제에서 만약에 실근이 오직 한 개다. 뭐가 다를까? 지금 여기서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다 라고 해서 얘가 실근 간다, 얘가 허근 간다 라고 했는데, 그냥 서로 다른 실근이 아니라 얘가 실근이 한 개다 라고 하는 거랑 뭐가 차이가 있겠냐라는 거야, 선생님이.
어떤 차이가 있냐면 얘들아, 그냥 실근이 한 개다 라고 하는 말에는 실근 하나와 허근 두 개다 라는 말이거나 실근 한 개, 허근 두 개 또는 실근이 한 개인데 이게 삼중근이 되는 경우도 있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 실근이 한 개인데 세 개근이 다 같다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게 지금은 여기서는 안 되지만 x-1 x의 제곱 플러스 만약에 플러스 2 마이너스 2x 플러스 k는 만약에 이런 식이 있다라고 칩시다. 오케이? 얘가 x는 1이라는 실근을 갖는 거고 얘가 허근 가지려면 d4 해주면 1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k가 1보다 크면 되는 거야. 그치? 근데 만약에 잘 봐봐. 얘가 x는 1이라는 중근을 가져버리잖아? 그럼 이렇게 셋이 다 어떻게 돼버려? 다 같아지지? 그래서 얘도 실근도 하나야. 이 차이점 알아야 돼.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다 라는 얘기는 실근 하나와 허근 두 개다 라는 뜻이고요. 실근이 한 개다 라는 뜻은 실근 하나와 허근 두 개 또는 실근 하나가 세 개가 다 어떨 수도 있다. 같을 수도 있다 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다 라는 얘기야. 근데 이 문제에서는 그래서 이러한 서로 다른 실근이 한 개다 라는 표현이 있었던 것 뿐이고요. 알아야지. 그치? 자, 그래서 여기서 허근 가질 조건은 이제 판별식 사용하는 거야. 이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지면 3차 방정식은 실근 하나와 허근 두 개를 갖기 때문에 아, 3차 방정식의 근이 실근이 하나다 라는 문제가 해결된다 라는 거고요. 2 플러스 2k가 아니라 판별식 D4 하면 얼마냐? 4지? 4 플러스 2k가 0보다 작다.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는 거죠.